얘들아, 껌이 얼마나 많은지 봐. 웬디, 너 정말 운이 없구나. 하지만 걱정 마. 먼저 씹어 먹어도 돼. 알겠어. 너가 해보라는 대로 해볼게. 어, 어, 뭐지? 왜 껌이 안 나오는 거지? 음, 어, 손가락에 낀 것 같아. 도와줘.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응, 웬디. 좀 더 조심해. 좀만 더. 으, 하지마. 너무 아프잖아. 그럼 극단적인 조치를 취해보자. 전기톱을 사용할 시간이야. 아, 하지마. 어, 정말 효과가 있었어? 그럼 내가 네 손가락을 잘라버릴 줄 알았니? 자. 아, 또 꼈어. 어, 아니네. 그냥 농담이었어. 자, 이제 껌을 씹어볼까? 음, 너무 맛있는데? 정말 색깔별로 다 먹어보고 싶어. 그건 다 다르지만 좀 비현실적이야. 다시 손가락에 끼지 않길 바래. 자, 이제 내 껌을 씹어볼까? 전기톱은 없이 하자고. 그건 위험해. 나에게 줘. 알겠어, 알겠어. 뭔가를 얻을 수 있는 동전이 있어. 나는 항상 지갑을 가지고 다닌다고. 동전을 넣고 결과를 기다리는 거야. 있다! 이것이 나의 보상이야. 이 초록색 껌이야. 음, 정말 맛있는걸. 풍선도 훨씬 잘 만들어지잖아. 자, 계속 해볼까? 어? 정말 동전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어떡하지? 아, 아이디어가 있어. 추잉껌은 기본적으로 플라스틱인데 그걸로 동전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 음, 해볼까? 음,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네. 어떡하지? 긴급 조치를 사용해야 하는 건가? 톱이 안 되면 망치로 쳐야지. 역시 성공할 줄 알았어. 음, 무지무지 맛있잖아. 풍선도 이렇게나 크게 부러진다니. 그 방법도 멋있지만 너무 이상해. 나에겐 돼지 저금통이 있어. 그냥 깨면 돼. 잠깐만, 왜 안 깨지는 거지? 잠깐만, 이건 고무잖아. 어떻게 깨뜨려? 뚜껑을 아래쪽부터 열면 돼. 여기 너의 동전들이 있어. 어? 이렇게 간단하다고? 도와줘서 고마워. 이제 껌을 마음껏 먹을 수 있어. 나는 많은 것들을 원해.
빨간색, 노란색부터 시작해봐야겠다. 음, 너무 맛있는걸? 계속하자. 와, 껌이 얼마나 많은지 봐봐. 난 이것들을 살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어. 이제 나는 적어도 그 안에서 수영을 할 수 있겠잖아. 하지만 난 이걸 다 먹어치울 거야. 그리고 커다란 풍선을 불어버려야지. 자, 준비하시라. 나의 풍선을 보아라. 어, 안 하면 안 될까? 너무 크잖아. 자, 이번에는 작은 음식이야. 내가 얼마나 큰 상자를 가지고 있는지 봐. 매우 멋진걸? 거대하다고? 나와 비교하면 너희는 매우 작아, 얘들아. 조용히 해. 부러움은 나쁜 감정이야. 일단 알겠어. 이번에는 내가 첫 번째가 될 거야. 그리고 작은 멘토스 팩도 있고 안에는 사탕도 한 개밖에 들어있지 않아. 알았어. 적어도 내가 먹을게. 음, 너무 추운데? 어우, 코에 고드름이 생겼어. 으, 무슨 고드름이야. 방해하지 마. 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왠지, 뭐해? 나의 사탕들 안 열린다고. 드디어 열었어. 음, 그럼 나의 귀여운 사탕들은 어딨지? 어, 나도 하나밖에 없잖아. 하지만 엄청 크다고. 이건 한 입의 문제가 아니야. 음, 너무 맛있다. 되게 달달하잖아. 어, 이런. 민트 향이 어쩐지 과소평가된 것 같네. 으, 나는 지금 눈썹이 속에 누워있는 것 같아. 어, 너무 추워. 자, 이제 마지막 장식을 올리면 내 케이크는 완성이야. 어, 어, 왜, 왜 이렇게 미끄러운 거지? 어, 나 넘어진다. 어, 어, 안 돼! 안 돼. 정말 케이크만은. 어, 모든 사람이 멘토스에 만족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난 그렇고 싶지 않아. 쌤, 어서 팩을 열어. 음, 드디어. 하지만 내 상자는 너무 커서 들어올릴 수도 없어. 그렇지만 난 해냈어. 여기 거대한 사탕이 있어. 자, 이제 이것을 먹어볼 시간이야. 물론 최적으로.
음, 정말 맛있는걸. 그냥 멈출 수 없어. 어, 몸이 추워지고 있는 것 같지만 괜찮아. 견딜 수 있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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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이 너무 마, 마, 맛있는 것 같아. 우와, 얘들아, 이것 봐. 여기 한여름에 겨울이야. 눈 속에서 놀자. 좋은 아이디어야. 잡아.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너를 위한 거야. 받아. 내 복수는 정말 불쾌할 거야. 충분해. 하지만 매우 재밌다는 것은 인정해줘야 돼. 당연히 재밌지. 나에게 고마워하라고. 세상에 이럴 수가. 이런 환타는 본 적이 없어. 나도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너무 작아. 나에겐 완벽한 중간 지점이야. 최고의 선택이야. 아니, 좋은 선택은 내 거대한 병이야. 이것 좀 봐. 어서 다 마셔버리고 싶어. 으, 여기 아파. 글쎄. 하지만 내가 먼저 마실게. 들어봐. 오, 이건 환타가 아니잖아. 이건 액체 사탕이야. 더 멋있는걸. 훨씬 더 맛있어. 음, 너무 맛있는데? 난 너무 마음에 들었어. 대단해. 어, 나 말고 벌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자, 여기서 떠나. 뭐 하는 거야? 저 벌이 내 환타를 훔쳤어. 조용히 해. 너는 지금 벌을 화나게 할 거고 벌이 친구들을 불러버리면 어떡해. 그리고 내 병도 훔쳐버릴 거야. 음, 너무 맛있어. 다들 먹어봤겠지만 난 아니야. 바꿔야 해. 우와, 정말 맛있겠는걸? 정말 대단한 맛인걸? 식감도 되게 신기해. 냠냠냠. 우와, 얼마나 끈적한지 봐봐. 완전 재밌는데? 약간 거미줄처럼 보이기도 해. 그럼 스파이더 마, 마스크를 쓸 차례야.
이제 도시를 구할 시간이야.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봐. 천장과 벽을 오를 수 있을 거라곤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 맞아. 어, 천장에서 손을 떼지 말았어야 됐는데. 음, 너무 맛있어. 어, 뭐지? 으아! 너 도대체 뭐 한 거야? 구하는 유일한 방법은 상탕이 모든 병에서 쏟아지지 않았다는 거야. 하, 나도 마찬가지야. 스파이더맨. 근데 너네가 바닥에 누워있는 동안 내가 맛있는 음식을 다 먹을 거야.
이럴 수가. 정말 크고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야. 내 케이크는 게다가 황금색이네. 넌 정말 운이 좋다. 나에게는 쓰레기가 가득 주어졌어. 아, 그래? 네 케이크는 보기 안타깝다. 릴리, 하지만 실망하지 마. 그래도 네가 가장 먼저 이걸 먹어볼 수가 있잖아. 이것 봐. 정말 맛있는 반지야. 너희는 마음에 들지 않아? 괜찮아. 너희는 아무것도 이해 못해. 자, 내가 맛있게 먹기를 빌어줘. 케이크 골판지야? 나도 알아. 하지만 난 이게 그냥 장난이길 바랬지. 그렇다면 이 케이크를 가지고 장신구를 계속 만들어야지. 오늘은 골판지 팔찌와 왕관이 유행이라는 것을 너희는 모르고 있는 거야. 잘 봐. 이 가위가 도움이 될 거야. 난 멋지게 만들 수 있어. 훌륭한 왕관이지? 잘 봐. 진짜 패션이 뭔지 모르는구나. 정말 핫한 건 사탕이 있는 반지야. 봐봐, 나한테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그래, 괜찮다. 자, 드디어 내가 내 케이크를 먹을 거야. 더 이상은 못 기다리겠어. 난 벌써 침이 가득 고였거든. 음, 정말 맛있다. 얘들아, 이것이 얼마나 맛있는지 너희는 상상도 못할 거야. 정말 달콤하다. 크림이 정말 끝내주는데? 내 인생 케이크야. 오, 난 벌써 배가 불러. 그런데 내 앞에는 아직도 이렇게 큰 조각이 남아있네. 뭐야, 먹는 것도 피곤해. 이게 뭐야? 맛있는 케이크 어떻게 피곤할 수가 있어. 일어나, 그레이스. 너에게 아주 맛있는 반지가 있어. 정말 달달하다. 릴리, 그만해. 흐, 나라면 다른 사람의 반지를 손대진 않았을 거야. 내 커다란 보석이 박혀있는 반지를 지금 바로 껴봐야지.
우와, 대단하다. 아, 너무 아름다워. 반지 정말 고급스럽다. 얘들아, 너희들 정신이 나간 거야? 이건 겨우 반지야. 에이, 우리가 challenge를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는 거야? 내 말이 들려? 이 파란 보석에서 도대체 뭘 찾은 거야? 우, 반지가 뭐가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네. 난 이 반지를 꺼낸 케이크 더 좋은데. 음, 이 케이크 정말 맛있다. 정말 반지 대단하다. 릴리, 너 뭐 하는 거야? 너? 케이크를 즐기고 있지. 티나, 나에게 화내지 마. 내가 너에게도 케이크를 남겨뒀다고. 아, 남겨뒀다고? 그럼 내 케이크도 먹고 싶은 거야? 그래, 그럼 받아. 너 뭐 하는 거야? 하하, 이 욕심쟁이야. 왜 너희는 그렇게 잔인한 거야? 난 너무 실망이야. 그래도 맛있네. 릴리가 먹고 나서 난 이 케이크를 만지지도 않을 거야. 정말 지저분해. 차라리 반지를 즐길 거야. 무슨 말이야? 이것 봐. 이번 라운드도 아주 아주 맛있을 것 같아. 완전 동감이야. 다만 내 라운드는 아주 아주 비싼 거야. 이건 또 뭐야? 이렇게 지저분한 거 먹으면 안 돼. 이 머리카락을 보기만 해도 속이 안 좋아져. 티나, 정신 차려. 네가 먼저 네 막대 사탕을 먹어야 한다고. 뭐야, 이걸 어떡해. 우, 끔찍해. 왜 나한테 이런 벌을 주는 거야? 난 끝났어. 이거면 충분하다고. 이걸 하고 나서는 양치질을 꼼꼼하게 해야겠어. 휴, 이제 다 됐어. 릴리, 이제 네가 사탕을 먹을 차례야. 만세. 정말 달콤한데? 나는 그냥 막대 사탕이 아니야. 막대 사탕을 토핑가루에 찍어 먹을 수가 있다고. 더 맛있고 더 크게 될 거야. 대단하다. 이것 봐. 얼마나 크게 됐는지. 얘들아, 이것 봐. 정말 멋지지? 그래, 정말 멋지다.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너희는 상상도 못할 거야. 이걸 삼키기가 너무 힘드네. 사탕이 너무너무 커. 하지만 난 해냈어. 이제 남은 것은 이 커다란 것을 삼키기만 하면 돼.
우, 힘들었지만 아주 맛있었어. 그래, 이제 네가 사탕을 먹을 차례야. 그래, 드디어. 황금색 사탕과 은색 사탕이 어떤 맛일지 난 상상이 되지 않아. 아주 맛있을걸? 하지만 이건 언제나 먹을 수 있어. 먼저 이걸로 왕관을 만들어 봐야지. 어, 정말 맛있겠다. 얘들아, 봐봐. 내 왕관이 어때? 그래도 내게 더 예뻐. 그렇지 않아. 내 왕관이 훨씬 화려하고 맛있다고. 릴리? 너 뭐 하는 거야? 나를 놔줘. 으아! 되게 아프겠다. 좋아. 날개 사탕 하나만 좀 먹어보게. 궁금하잖아. 이건 또 무슨 끔찍한 거야? 난 이렇게 싼 음식은 안 먹어. 난 부자들을 위한 계란 후라이야. 왜 나에게는 보통 계란이야? 어디서 계란 후라이를 만들겠어? 지금 우리가 알아보자. 릴리, 네가 먼저야. 그래? 요리 도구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렇다면 그냥 날계란을 마실 수밖에. 우, 끔찍해 보인다. 어, 보기 힘든데? 이건 너무 끔찍했어. 티나, 이제 네가 제대로 된 계란 후라이를 즐길 차례야. 즐긴다고? 어, 이게 뭐야? 끔찍해. 릴리, 네 얼굴을 봤어? 계란이 너무 역겨워. 누가 이 역겨운 것을 먹는데 도와줄 수 있을까? 웨이터, 이리 와봐. 지금 나에게 이걸 좀 먹여줄래? 그렇게 할게요, 미스 티나. 당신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해요. 너 정말 멋지다. 감사해요. 당신 정말 예쁘네요. 이름이 어떻게 되죠? 어, 미스 티나, 정말 미안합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지금 다 닦아줄게요. 오, 잘 닦아졌네요. 이게 무슨 끔찍한 일이야? 저리 꺼져. 왜 나한테 이런 고통을 주는 거야? 그래, 이제 너만 남았어. 그래, 좋아. 은색 계란 후라이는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지. 이걸 먹는 것도 보통 계란 후라이 먹는 것과 같기를 바래봐야지. 아닌가? 칼로도 안 되네. 그럼 손으로 먹어야지.
그런데 왜 이렇게 단단하지? 어? 이것 때문에 이빨이 다 망가지겠어. 아야, 난 이제 이 계란 후라이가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 걱정하지 마. 반드시 먹어야 하는 건 아니야. 고맙다, 친구들.